주님, 당신의 진리를 알게 하소서. 그리고 그 진리를 따를 수 있는 용기를 주시옵소서. 우리의 마음이 당신의 뜻 안에서 평안을 찾고 당신의 사랑 안에서 힘을 얻게 하옵소서. 오늘 우리가 걷는 이 길이 당신의 길임을 믿으며 그 발걸음마다 당신의 자비가 동행하게 하소서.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기록된 하나님 말씀은 누가복음 23장 1절에서 25절 말씀입니다. 주님은 오늘 본문에서 세 번 재판을 받으십니다. 먼저 빌라도, 그리고 헤롯, 그리고 다시 빌라도 앞에 서십니다. 종교 지도자들은 고소했습니다. 이 사람은 백성을 미혹하고 가이사에게 세금 바치는 것을 금하며 자칭 왕이라고 말한다. 이것은 로마 제국의 권위를 흔드는 정치적 반역자로 몰아가는 전략입니다. 왜 이들은 이러한 전략을 펼치는 것일까요? 그들은 예수님을 투석형이 아닌 로마식의 십자가형으로 죽이려 했기 때문입니다. 유대인의 최고 법정인 산헤드린은 사형 집행 권한이 없었기 때문에 로마 총독 빌라도의 도움이 필요했습니다. 빌라도는 누굽니까? 그는 유대에 파견된 로마 5대 총독으로 주후 26년부터 36년까지 유대를 다스린 인물입니다. 그는 정치적으로 매우 민감한 위치에 있었습니다. 유대 민중의 폭동이나 소요가 발생하면 그의 자리는 위태로워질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래서 그는 정치적 계산에 능했던 사람입니다. 빌라도는 예수님을 신문한 뒤에 이렇게 말하죠. 이 사람에게서 아무 죄도 찾지 못했다. 그는 본문 안에서 세 번이나 예수님의 무죄를 선언합니다. 그러나 무리들은 더욱 소리를 높입니다. 그가 온 유대에서 백성을 선동했다. 그러자 빌라도는 예수님이 갈릴리 사람이라는 말을 듣고 그 지역의 통치자인 헤롯 안티바스에게 책임을 넘기려고 합니다. 마침 유월절을 맞아 헤롯이 예루살렘에 와 있었기 때문입니다. 헤롯은 예수님을 보고 기뻐합니다. 하지만 그 기쁨은 진실한 관심이 아니라 이적을 보려는 호기심이었습니다.
예수님은 그 어떤 질문에도 침묵합니다. 결국 헤롯도 책임을 회피하고 다시 빌라도에게 예수님을 돌려보냅니다. 이처럼 당시 정치 권력자들의 관심은 진실이 아니라 자신들의 체면, 자신들의 욕망, 자신들의 자리를 지키는 데에만 있었습니다. 다시 만난 빌라도는 예수님에 대해 이렇게 말합니다. 그가 행한 일에는 죽일 일이 없노라. 무슨 악한 일을 행하였느냐? 그는 분명히 예수님의 무죄를 알고 있었습니다. 당시의 관례대로 하자면 유월절에 한 죄수를 풀어주는 특별 사면권을 행사하려고 했습니다. 그래서 바라바와 예수 중 누구를 놓아주기를 원하느냐고 묻습니다. 그에 맞춰 백성들은 소리칩니다. 바라바를 놓아주십시오. 바라바는 단순한 죄수가 아니었습니다. 그는 로마에 대항했던 열심당원, 살인까지 저질렀던 자입니다. 그럼에도 백성들은 바라바를 택합니다. 왜일까요? 진리를 따르기보다 그들의 분노와 열망을 채워줄 폭력적인 영웅을 그들은 선택한 것입니다. 그들의 외침은 결국 23절에서 절정에 이릅니다. 그들의 소리가 이긴지라. 빌라도는 옳고 그름을 분별했습니다. 하지만 그는 분별에 따른 책임을 지지 않습니다. 그 결과로 한 무고한 생명이 십자가에 처참하게 죽임을 당합니다. 그의 침묵과 회피는 곧 예수님의 죽음이라는 참혹한 결과를 낳았습니다. 바른 분별력이 있어도 그 분별함을 따라 행동하지 않으면, 살지 않으면 아무 소용이 없지요. 오늘날에도 진리를 알고 있지만 침묵하는 사람들, 정의를 외면하는 권력자들, 그들의 이기심에 매몰된 종교 지도자들이 이 땅에도 여기저기에 존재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는 빌라도와 같은 분별의 자리에 서 있을 때가 많습니다. 우리도 많은 것을 압니다. 무엇이 옳은지, 무엇이 그른지, 무엇이 하나님의 뜻인지, 하나님의 진리인지 안다는 말이죠. 중요한 것은 아는 것이 아니라 아는 대로 선택하고 행동하는 것입니다. 분별한 바를 따라 말하고 행동하고 끝까지 견디어 살아내는 것, 바로 그러한 삶의 자리에서 진리의 능력과 권능이 드러납니다.
오늘 우리의 삶 속에도 수많은 유혹과 외침이 있습니다. 다수의 목소리에 휩쓸리지 않기 위해서 성령의 도우심을 구해야 합니다. 말씀으로 깨어있고 그 말씀이 우리의 행동이 되도록 만들어가야 합니다. 누가 봐도 진리를 따라 걷는 삶, 그것이 바로 예수를 따르는 제자의 길입니다. 정치적 손해가 따를지라도 사회적 소외가 있을지라도 하나님이 오늘도 우리에게 깨닫게 하신 그 뜻을 따르십시오. 그 진리는 반드시 사람을 살리고 세상을 하나님의 나라로 세워갈 것입니다. 우리의 분별과 책임 있는 행동이 이 땅에 하나님의 정의와 생명을 퍼뜨릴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진리를 분별하게 하시고 분별한 바를 따라 살게 하소서. 정의가 외면당하는 이 시대에 우리가 침묵하지 않게 하시고 다수의 소리에 묻히지 않게 하시고 진리의 길을 끝까지 걷게 우리에게 용기를 허락하여 주옵소서. 우리가 걸어가는 삶의 흔적이 진리의 길의 증거가 되기를 원합니다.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